결혼을 이십이 세에서 이십오 세에 해야 하는 이유 제육 편.
육. 동거 가정을 합법화하고 권장하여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동방예의지국이라 자화자찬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이제는 거추장스러운 예의보다는 현실 문제인 저출산으로 소멸하는 대한민국을 더 걱정하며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동거 가정은 결혼이라는 복잡한 문제를 뒤로하고 가정을 이루는 간단한 약속으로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동거의 과정에서 부작용도 있을 것이므로 남녀가 함께 지켜야 하는 삶에 책임 있는 예방교육이 필요하다. 동거 가정은 먼저 선진국들이 선택하여 저출산을 해결해 큰 효과를 보고 있으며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프랑스 정책을 참고하라고 권한다. 유럽의 비혼 출산율은 약 오십오 퍼센트로 성인이 되어 직업을 가지면 적극적인 남녀 교제를 통해 이십 대 초반부터 동거 가정을 이루지만 대한민국 청년들은 과거부터 내려온 가족주의 문화로 삼십 세가 넘어서 결혼하거나 포기하기에 비혼 출산율은 이 점 오 퍼센트이며 세계에서 꼴찌다. 청년들에게 결혼 비용이 적게 드는 동거 가정을 권장하고 제도적인 지원으로 일찍 가정을 이루게 함으로 출산율을 높이고 가정경제를 빨리 안정시켜서 미래의 삶을 성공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또한 삼십 대에 돈을 벌어 낭비하며 거창하게 결혼하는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결혼보다는 이십 대 초반부터 결혼 비용이 적게 드는 동거 합의와 함께 혼인신고를 하며 일찍 미래를 약속하고 시작하는 가정은 아이를 두 명 이상 낳음으로 약 이 점 오 배의 출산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 지금까지 저출산 정책은 아이를 낳는 가정의 양육비와 주거 등에 집중하였으나 그 효과는 미미하다. 앞으로는 성인이 되어 직업을 가지면 적극적으로 동거 가정을 이루거나 결혼하도록 월세 보증금부터 지원하여 이십 대 중반 이전의 가정을 이루도록 지원을 대폭 확대해야 한다. 이것만이 저출산을 해결하는 방법이다. 저출산 효과가 약했던 것은 결혼 후 지원을 집중했기 때문이다. 이제는 결혼하지 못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결혼하도록 대폭 지원해서 효과를 보아야 한다.
이 영상은 성인이 이십이 세에서 이십오 세에 결혼해야 되는 이유와 그에 따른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제시하는 저출산 이렇게 해결하자라는 책에서 발췌한 요약본 여섯 번째 편입니다. 총 여덟 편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